중화적정. 일단 중화적정이라는 말은 그냥 문제의 난이도는 높진 않은데 꼭 한 문제씩은 좀 나오더라고. 그래서 얘는 그냥 중화점이라는 방향성에서 벗어나지 않으시면 되고, 일단 농도를 모르는 산이나 염기가 있어. 근데 농도를 아는 의 양적 관계를 이용하는 건데, 일단 뭐 중화점이라는 것은 알겠지만 얘와 얘가 같아서 이렇게 되는 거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 실험에서 뭐냐면 똑같아. 아까랑 기존이 있고 첨가가 있어. 근데 누군진 잘 모르겠어. 누군진 잘 모르겠는데 중에 하나, 중 하나의 몰 농도를 몰라. 그러면 이걸 살짝 써보는 거지. 수소 이온의 가수의 몰농도 곱하기 부피, 수산화 이온의 가수의 몰농도 곱하기 부피. 그런데 중에 하나를 모른다는데 난 임의로 얘의 농도를 모른다라고 치자. 그러면 가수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? 화학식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얘를 모른다고 했으면 얘는 알려줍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요 나머지 부피는 측정하게끔. 그 다음에 색변화, 지시약을 이용해서 색변화가 일어나서 무엇을 중화점일 때를 해서 요 모르는 얘를 측정하게 되어지는 것이지. 오케이. 왜냐하면 얘네가 중화점일 때가 슉 등호가 성립하거든. 그럼 미지수 하나, 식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보면은 실험하는 실험기구, 측정은 실험이니까 그래서 나오는 게 피펫, 액체의 부피를 측정할 때, 뷰렛, 표준용의 부피를 측정할 때. 그래서 피펫과 뷰렛 왜 두 개나 있어요? 두 개의 부피가 필요하니까. 오케이 되었습니까? 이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은 거고.